앞돌리기 짧게 치기는 3쿠션이 장축으로 들어오게 하는 것입니다. 이때 4쿠션은 단축이 됩니다. 이 시간에는 이렇게 짧게 치는 기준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코너에서 약간의 회전으로 코너로 보내면 다시 코너로 돌아옵니다. 이때 반팁 정도의 우측 회전이 필요합니다. 1포인트에서는 1팁, 즉 1시 당점으로 샷을 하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따라서 짧게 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2포인트에서는 2팁 샷으로 더 짧게 칠 수 있습니다. 3포인트에서는 3팁 샷은 제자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4포인트에서는 맥시멈 샷. 이때 단쿠션 도착점을 알아두면 도움이 됩니다. 1포인트로 돌아오면 4쿠션은 대략 0.5 정도가 됩니다. 2포인트로 오면 단쿠션은 대략 1포인트 위가 되고 3포인트로 오면 대략 2포인트가 됩니다. 4포인트 맥시멈 샷은 4쿠션은 3포인트 부근이 됩니다. 이때 빠르게 코너로 보내면 반대편 코너로 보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원리를 알아두면 앞돌리기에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대략적인 4쿠션 도착점을 알아두면 유용합니다. 이제 앞돌리기에 응용하는 방법을 연습해 봅니다.
이 배치는 뒤돌리기를 할 수 없어서 앞돌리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코너보다 아래로 보내면 조금 길어집니다. 또한 코너로 보내도 회전이 많으면 짧아지게 됩니다. 회전을 많이 줄 때는 반포인트 아래로 보내줍니다. 따라서 정확히 코너로 보내기 힘들 때는 회전을 더 주고 칩니다. 그러면 1포인트 부근으로 짧게 들어옵니다. 2구가 내려온 배치는 회전을 줄여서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전을 조절해서 짧게 치기를 할 수 있습니다. 3포인트에서도 조금 아래로 보내면 짧게 칠 수 있습니다. 이 배치는 맥시멈으로 코너로 보낼 수 있습니다. 2포인트에서 2팁샷은 제자리로 돌아오나 회전을 1팁으로 줄이면 좀 더 길게 들어옵니다. 정확치는 않으나 반포인트 정도 길어지는 것 같습니다. 따라서 회전량을 조절하면 좀 더 길게 득점이 가능합니다. 3포인트에서 3팁샷으로 코너로 보내면 제자리로 돌아오지만 1쿠션 지점을 변경하면 길어지게 됩니다. 1포인트 아래로 보내면 대략 2포인트 길어집니다. 2구가 더 내려와 있다면 무회전으로 코너로 보낼 수 있습니다. 1포인트 위라면 2팁 정도로 칠 수 있습니다.
더 올라간 배치는 회전을 더 주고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전량을 변화시키는 연습이 중요할 듯 합니다. 이 배치에서 맥시멈으로 코너로 보내면 득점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코너보다 아래로 보내거나 회전을 줄여서 칠 수 있습니다. 또한 지난 영상에서 연습한 앞돌리기 공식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5포인트에서 6으로 보내면 5-6은 마이너스 1이 됩니다. 마이너스 1은 3쿠션 1포인트가 됩니다. 그러나 짧게 치기는 정확하지는 않은 듯합니다. 따라서 이 배치는 5, 6라인으로 짧게 칠 수 있습니다. 도착점은 마이너스 1포인트가 됩니다. 정확성이 다소 떨어지니 실전 적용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5, 6라인 대신 6, 5라인으로 길게 치는 것이 확률이 높은 듯합니다. 그러나 이런 배치는 길게 치기를 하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이런 배치는 짧게 치고 이 배치는 길게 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 배치는 회전 없이도 짧게 칠 수 있습니다. 4포인트에서 5로 보내면 4-5는 마이너스 1.
4-5는 -1. 배치에 따라서 키스가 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앞돌리기 짧게 치기를 연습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